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포항하수처리장 방류수를 공업용수로 재처리해 포스코와 철강산단 등에 공급하는 피워터스의 공급 가격이 구미 하수 재이용 공업용수에 비해 턱없이 비싼 것으로 확인되면서 막대한 수익을 챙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북산림환경연구원이 송이버섯 인공재배 연구비에 해마다 수억 원씩 혈세를 퍼붓고 있지만 성과를 올리지 못하고 있어 예산 낭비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구교통공사의 올해 예산 중 대구시에서 지원받기로 한 금액은 전체 예산의 오십삼 퍼센트인 삼천이백구십오억 원으로 지난해 지원했던 금액 이천이십구억 원 대비 천이백육십육억 원 육십이 점 사 퍼센트가 늘어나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이 징계 해임 대상자의 범법 행위에 대한 고발이 미온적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범죄 행위 직원에 대한 형사 고발이 상임감사위원 단 한 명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구조로 돼 있어 제도적 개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칠월 대구 지역 오피스텔 매매 가격은 전월 대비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한 구십사 점 삼팔 포인트를 기록하며 오피스텔 가격이 아파트 가격 회복세에 힘입어 하락폭이 둔화되거나 상승 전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